이곳은 서귀포 유람선 그리고 서귀포 잠수함 새연교 있는 곳이고요. 그 바로 앞에 서귀포 층 패류 화석이 있습니다. 패류 화석층은 해안절벽에 따라 약 40m 두께로 나타나며 여기서 퇴적층, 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한번 가까이 가서 볼까요? 서귀포층의 가치, 용천수. 와, 이렇게 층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와, 여기 가까이 보니까 화석이 있어요. 진짜 조개 껍데기 같은 거 많이 있고, 여기 조개 껍데기 정말 많죠? 지금도 볼 수 있는 껍데기 굉장히 많은데요? 다 화석이 되어 버렸습니다. 이쪽에도 지금 밤인데도 잘 보여요. 오, 구멍이 뻥뻥 이렇게 뚫렸네요. 아, 길게 이렇게 쭉 늘어져 있습니다. 더 가까이 볼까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개 껍데기 많이 있어요. 층별로 이렇게. 아! 아야! 가시 뜯겨.
어어.
어우, 밤에 오지 말라는 건가? 여기 가시에 콱 박혔습니다. 아, 아프네요. 서귀포층에 다양한 화석, 뭐 산호, 조개, 성게, 백상아리 이빨 등도 많이 발견된다고 하는데요. 서귀포층의 형성 과정. 아, 얕은 바다였다가 마그마가 상승해서 물과 만나 격렬하게 반응했다고 합니다. 100m 두께의 서귀포층이 형성되었다. 네, 이렇게. 백상아리 이빨? 이건가? 서귀포층의 암석. 40만 년 전에 분출한 용암에 의해 피복되어 있다. 이제 어두워서 이제 그만 가야겠어요. 와, 조개 껍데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와, 엄청 큰 조개인데? 아무튼 신기하네요. 이렇게 관광지 가까운 곳에 이런 화석 토층이 있었습니다. 네, 한번 여기 와서 잠깐 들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